23년 3월 고1 모의고사 수학 26번 풀게요. 여기 지금 8개의 숫자가 A, B를 포함해서 있고 중앙값, 평균, 최빈값이 주어졌어요. 그러면 일단 얘네들을 다 알아야 돼요. 근데 여러분이 제일 잘 아는 평균부터 해볼게요. 평균, 시험 볼 때마다 구하는 거잖아요. 그죠? 뭐냐면 모든 수를 다 더해서 개수로 나눈 게 평균이죠. 8개니까 8로 나눠줘야 돼요. 이게 평균 6. 그러면 위에 있는 거 다 더해보면 9 더하기 1이 10, 4 더하기 6도 10, 그 다음에 5 더하기 8은 13 이렇게 더할게요. 그리고 A 더하기 B 모든 수를 다 더한 게. 그러면 양변에 8을 곱해주면 여기 분자에 구해준 수는 10 더하기 10 더하기 13이니까 33에다가 A랑 B를 더한 건데 양변에 8을 곱해주면 6, 8에 48 이렇게. 그러면 A 더하기 B가 15여야 한다는 걸 알죠. 33 넘어가면 빼기 33이니까. 그런 다음에 A 더하기 B는 15라고 통째로 구했어요. 물론 하나하나를 구할 수도 있지만 이제 C만 구하면 되는데 C를 구하기 전에 일단 중앙값인 걸 좀 이용을 해야 돼요. 중앙값은 뭐가 중앙값이냐면 나열된 수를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해서 써요. 1, 제일 작은 수가 1이죠. 그 다음 작은 수는 4, 그 다음 작은 수는 5, 그 다음은 6, 그 다음이 8, 그 다음은 9. 그 다음에 A하고 B가 지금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는데 중앙값이 6.5라는 건 딱 가운데 있는 값이 6.5라는 뜻이에요. 그럼 지금 이게 8개이기 때문에 앞에 4개, 뒤에 4개가 있고 그 가운데 값이 6.5라는 뜻이거든요. 그럼 6.5보다 작은 수들이 앞에 4개가 있어야 되겠죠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6.5. 그러면 왼쪽에 작은 수 4개는 해결이 됐고 요 가운데 수 중앙값이 바로 6.5란 뜻이에요. 그러면 이 뒤에 두 개 숫자 A하고 B가 이 뒤에 있어야 된다는 건 이제 알 수 있겠어요. 그런데 만약에 8보다 A랑 B가 큰 숫자라면 6하고 8 사이의 중앙값은 7이 돼야 되죠. 딱 가운데 값이니까. 그런데 6.5란 얘기는 6 뒤에 8이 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. 뭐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죠? 중앙값이 6.5가 되려면 그쵸, 7이 있어야 되겠죠. 그래야 6하고 7 사이의 중앙값이 6.5가 되죠. 그리고 8하고 9가 있어요. 그러면 두 숫자가 더 있어야 되는데 이 중에 하나가 7이라는 건 알았어요. 그럼 다른 한 숫자는 또 이제 아직 뭔지 몰라요. 그러면 여기 A 더하기 B가 15라는 걸 아니까 한 숫자가 7이면 나머지 한 숫자는 뭐여야 되겠어요? 그쵸, 8이어야 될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8도 하나 더 있어야 되겠구나. 그래서 7하고 8이 A랑 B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러면 중앙값 6.5 맞고 평균도 아마 6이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최빈값 마지막으로 나왔는데 최빈값은 지금 보면 나머지 숫자들은 다 한 개인데 8만 두 개잖아요. 최빈값은 가장 많이 등장하는 값을 말해요. 근데 두 개밖에 안 되지만 어쨌든 다른 건 그나마 한 개니까 8이 최빈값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최빈값은 8, C는 8. 그래서 15랑 8 더하니까 23. 여기 A, B가 뭐가 크다 이런 조건이 없기 때문에 A 하나, B 하나는 몰라요. 하지만 더한 건 15다. 하나는 7, 하나는 8이어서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